예, 안녕하세요. 젠틀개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상봉동 초역세권에 위치한 원룸이고요. 우선 상봉동 원룸에는 근처에는 인근 주민센터 등등 없는 게 없고 아이들 학군까지도 완벽하게 위치하고 있는 원룸입니다. 자, 지금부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 안에 내부를 천천히 한번 제가 설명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앞에 보시면 신발장이 있고요. 네, 신발장 한번 비춰주시고요. 그리고 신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서 신발 수납 공간 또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보시다시피 신발장이 넓은 구조로 잘 나와 있어서 신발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우산꽂이도 있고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자, 보셨죠? 그리고 자, 이젠 방을 한번 보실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창가가 있고요. 창가 앞에는 뻥 뚫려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춰드릴게요. 쭉 보실게요. 보시고 이쪽에는 또 옷 수납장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자, 깔끔하게 맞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넓은 구조 보셨고요. 그리고 자, 이쪽 위에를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LG 거고, 그리고 AS 또한 가능해서 편리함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은 뭐 밥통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쪽 위쪽은 거의 뭐 전자레인지 같이. 이쪽 원룸 빌라는 풀옵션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없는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자, 이쪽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이쪽 위에는 지금 수납 공간이, 잠시만요. 네. 여기 수납 공간이 있는데 한번 보실게요. 혼자 살기에 딱 아담하고 괜찮고요. 아, 그리고 까먹었네요. 이쪽에 식탁인데요. 식탁은 대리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튼튼하고, 열었다가 밀었다가 이렇게 닫으면 넓은 구조로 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에는 아래에는 빌트인 9kg LG에서 나온 드럼 세탁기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을 보시면 고급 인덕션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주방 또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가지고 수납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환풍기가 달려 있어요. 환풍기 또한 자, 또 환풍기 보여드렸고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냉장고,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 냉장고를 보여드립니다. 위에는 냉장실, 여기는 냉동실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는 또 냉장고 위에는 이쪽을 비추다 보면은 또 다른 수납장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뭐 휴지 같은 것도 집어넣어도 되고 뭐 안 쓰는 물건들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서 한번 비춰주시고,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또 아담하고 혼자 사용하기 좋은 또 화장실 한번 비춰드릴게요. 이쪽 쭉 비춰드리고 이쪽은 자, 이쪽에 상봉동 원룸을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저희 젠틀개미는 절대 허위 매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상봉동 젠틀개미였습니다. 이상입니다.